안녕하십니까, 아정이 튜브의 현아현정이 아빠입니다. 오늘은 그 유튜브를 하면서 어, 게시판에 가장 많은 댓글을 남겨주신 게 있는데요. 바로 여기 시계를 가운데 어떻게 설치하느냐, 그거에 대해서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이 셔-, 설치하는 거는 뭐 다른 게 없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그대로 가장 단순하게 생각하는 것이 바로 설치하는 방법입니다. 어떻게 설치하는지 제가 간단히 설명을 드릴 테니까 한번 봐주십시오. 이 가운데 설치하기는 쉽지가 않은 건 사실이고요. 약간의 노가다가 필요합니다. 이렇게 설치를 잘 해놓게 되면 송풍구를 위아래로 움직여도 시계가 이렇게 움직이지 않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이걸 어떻게 설치했느냐 한번 떼보겠습니다. 여기 옆에 잘 보시면 이제 보시게 되는데요. 이렇게 해서 떼지 말아야 되겠다. 아, 떼야 되겠다. 떼기가 힘드네요. 네. 요렇게 떼면 요런 식으로 지금 제가 붙여 놓은 거거든요. 이게 뭐냐면 다이소에 가시면 아크릴 테이프를 팝니다. 아크릴 테이프를 사셔가지고 이렇게 만드셔가지고 붙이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즉 보시면 여기 빨대만한 틈이 있는데요. 빨대만한 틈이 있고 이쪽에 붙일 수 있게끔 이렇게 테이프를 붙인 다음에 이렇게 꽉 고정을 해주시면 이게 붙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거 잘 보시고요. 이렇게 테이프 잘 붙이셔가지고 이렇게 만드시면 됩니다. 한 빨대 하나 정도 크기를 해놓고 높이는 이렇게 한, 한 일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 정도는 이렇게 잘 붙여 주셔야 됩니다. 다시 붙여 보겠습니다. 예, 다시 꽉, 꽉 해서 붙이면 절대 잘 떨어지지 않습니다. 꽉 해서 다시 붙이시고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해도 움직이지가 않습니다. 보시면은 상당히 단순한 걸 볼 수 있고요. 시계 원하신다면 이렇게 붙이시면 되겠고, 시계는 네이버나 뭐 이런 검색 엔진에다가 이렇게 뭐 시계, 차량용 시계라고 치시면 쉽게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요. 이렇게 구매해서 한 번들 붙여보시기 바랍니다. 뭐 시계는 여기 나와 있습니다. 여기 나와 있지만 그냥 감성업 하기 위해서 그냥 재미삼아 붙이는 것이니 한번 붙여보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